여긴 어디야? 여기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너는 뭐야?
구독은 자유입니다.
23일 새벽 2시에 유리금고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설이 활성화됐고 전설을 누르면은 이렇게 유리금고에 들어갈 수 있죠. 하지만 도전 모드는 지금 다시 잠겼는데 이거는 6월 15일에 다시 열리니까 그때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 올렸을 때는 많은 공략 영상이 올라가 있을 테니까 보고 시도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사라진 갬빗 프라임은 전용 방어구가 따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어구를 전부 착용하면은 갬빗 프라임 전용 능력과 능력마다 전용 색상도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 방어구로 장식을 만들면 후광이 나오겠지 생각했지만 아직 구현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각각 방어구마다 다양한 빛이 나오도록 만들지는 못했으며 모든 갬빗 프라임 방어구는 똑같은 후광이 나오도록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세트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버그를 발견하셨다면 번지넷을 통해서 버그 리포트를 올려달라고 합니다. 버그라면은 이런 것들 말이죠. 5월 넷째 주부터 소거 미션이 등장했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미션이었죠. 혼자 해도 깰 수 있는 수준으로 난이도도 그렇게 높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달력에는 최고급을 준다고 언급이 되어 있는데 최고급을 주고 있진 않죠. 이것과 관련해서 최고급 장비는 6월 15일부터 지급하는 것으로 변경이 됐으며 달력도 변경될 예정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 스토리 퀘스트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스포일러 주의로 속어 델파이에서 큐리아를 처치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큐리아라는 떡밥이 어느정도 사실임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델파이에서 무결점으로 성공했을 때 전용 고스트 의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있겠죠. 다음은 엘릭스니 구역에서 긴급 메시지를 통해 벡스의 침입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후의 도시를 방어하는 퀘스트가 있죠. 이 계기를 통해서 미스락스 가문과의 관계가 확실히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버라이드 최후의 도시도 플레이할 수 있게 되죠. 아무래도 최후의 도시를 방어하는 퀘스트와 연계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영웅의 지점입니다. 이번 시즌은 영웅의 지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어구로 추측되는 그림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번 융합의 시즌 트레일러에서 영웅의 지점 문양이 그려진 산탄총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떠한 특성이 나오는지, 어떠한 프레임인지, 물리인지, 에너지인지 확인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방어구로 추측되는 사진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좀 더 디테일이 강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26일부터 28일 동안 크로스 플레이 베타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공격전 옆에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것을 3번을 완료하면 문양을 줍니다. 그러니까 빨리 끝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 리셋을 기준으로 여러가지 패치가 진행이 됐습니다. 에너지 촉진제 버그가 수정이 됐고, 어셈블러 장화의 균열 지속 시간을 연장하는 중에는 균열 회복을 중단되도록 변경이 됐습니다.
별 포식자의 비늘이
무기, 수류탄의 데미지도 올려주는 버그를 수정을 했고, 최대 피해 보너스에 도달할 때까지 스택을 2배인 8개로 증가했습니다. 무리의 가차없음 특성이 무한한 슬픔으로 변경되는 문제가 있었고 이것을 고쳤습니다. 하지만 무한한 슬픔을 선택하지 않은 플레이어에게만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예지랑 서비터 현상금 보상이 최고급을 주지 않던 문제가 수정이 됐습니다. 합성 입문 퀘스트 진행 중에 소지품이 가득 차 있는 경우에는 에이다로부터 합성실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소지품을 비워야 하죠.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유리금고 생각보다 어렵더라. 아, 초행파 다시 가야겠어.